그 즈레님 혹시 버리티 버리티 깨셨나요? 버리티?
어, 버리티 못 깼어요.
조브 깨셨나요? 조브?
조브 조브님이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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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 조브레이커 조브레이커.
그 조브레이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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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아니 클럽스텝 깨셨죠? 클럽스텝.
네네, 클럽스텝 깼습니다.
클럽스텝 하실래요?
오케이 오케이.
네.
몇 트, 몇 트 하실래요?
클럽스텝 정도면은 한 십오 템은 무조건 깰 거 같거든요?
어.
근데 아슬아슬하게 한 오 템 아니면 칠오 템 어떤가요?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제가 오 템하고 로망님이 칠오 템?
아! 오케이 가자.
거라 로망아 헤드셋 거라.
와, 초반 완프렇게 노 미음치읓.
야, 야 오히려 내가 도움이 된 거 아니야?
아 이게 아,
컷?
여기가 안 따라와요. 여기가 안 따라와요. 자,
짱짱 짜장
어?
로망아 넌 할 수 없어.
오케이, 이 초 만에 클리어합니다 여러분. 아, 감사합니다.
제발.
세 번째, 첫 번째, 자 따닥따닥 눌러주신 다음에 자 여기 비행 조심해야 해요.
나이스!
이 코인 점수도 있나요 근데?
없습니다. 나이스! 과연?
여기 마지막 이번에 아, 즈레니 그 헤드셋 꺼야 해요.
어! 어! 아!
아 이게 뭐라 왜 이렇게 떨리냐? 뭐 걸린 것도 없는데.
노예빵 할까요? 노예빵?
예? 노예빵이요? 저를 노예로 만들어서 도대체 무슨 짓을 하시려는?
현피네 현피. 현피 뜨네.
어?
어!
오케이. 어? 어? 아니 잠깐만, 이거 왜 안 눌려? 아니 어? 어?
미친놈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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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이게, 이게 뭔데?
오케이, 둘 다 시프트씩 하고 먼저 가시죠. 이겼으니까.
아, 네, 알, 알겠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거 근데 먼저 한 게 아무리 봐도 좀. 아, 그래요. 제가 이겼으니까.
로망님 먼저.
아, 죽은 것 같아.
아, 로망님 화면이 굉장히. 자, 바로 두 번째.
아, 나 저거 저거 후. 너 인기는 이모지를 로망이 네가
자, 이제 자,
자음제어 끄지 마. 자음제어를 꺼도 되는 부분이.
제발 나를 이 지옥에서.
이거 잠깐만, 이거 실지도 몰라. 실지도 몰라.
오케이, 십구 퍼센트.
십구 점 구칠, 십구.
화공 부재 좀 보상.
아, 아 이거 즈레님 벌써 다 외우, 외우셨을 것 같은데. 아.
가자.
야 로망아. 로망아.
즈레님 무려 농을 까셨어요. 싱크가 안 맞을지도 모릅니다. 오, 싱크 안 맞으신다.
어? 어?
아, furry 로망이 대 furry 즈레.
이거 즈레 선수
어?
제 거요, 제 즈레님.
이거 누?
즈레님 목소리 살짝 도티 같아요.
아,
어?
어, 아니 이거 왜 그래?
네, 그거.
구아이 다음으로 아니 구아이 다음으로 있어봐. 관리 족같이 하는 놈 좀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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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트씩 하죠, 삼트.
삼트씩이요? 와, 쫄리네.
오케이. 고! 한 번.
아!
왜 나오냐?
오!
좋아요. 잘 넘겼습니다. 자, 이번에 두 번째. 자, 다이
아이고.
나이스! 오케이, 한 번 넘겼고.
아, 나, 나 안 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.
아.
야, 로망아.
어! 뭐야, 이거! 아, 맵이 달라, 맵이 달라?
네.
오케이.
나이스!
아, 이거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, 씨발.
잠깐만.
제발!
아!
이걸 이기네.